하면 6월 6일 날 현충일 날 그들의 손에 의해서 순국한 5,000명의 전사들, 우리 청년들의 영령들 앞에서 뭐라고 떠들었습니까? 6.25의 3대 전범 김원봉을 국가 창설, 국군 창설 유공자라고 떠들어대는 이 사람이 인간입니까 이게? 그 후에도 그 행위는 계속 지속돼가지고 조국 완전 사회주의자요 공산주의자인 조국을, 난 조국의 논문을 다 읽어봤어요. 석사학위 논문을. 제목 자체가 틀려먹었어요. 소비에트 연방 형법 민법에 관한 연구입니다. 그렇게 논문 쓸 제목이 없냐? 조국 씨 논문을 쓰려면 전광훈 연구에 관하여 이렇게 써야지. 그리고 거기에 내용을 전부 딱 한마디로 줄이면 뭐냐? 대한민국은 공산화를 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거기에 또 한국 교회에 대한 난이 나와 있어요. 잘 읽어보니까 그러므로 한국 교회는 없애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대한민국 안에서 교회를 없애면 되겠습니까? 불교를 없애면 되겠습니까? 천주교 없애면 되겠습니까? 이런 놈을 법무부 장관으로 시켜놓고 집행하려고 시도하다가 우리가 작년에 10월 3일 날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건국 후로 가장 많이 모인 그 집회를 통하여 조국은 날아가게 된 것입니다. 한 주일 후에 여의도에서 자유한국당이 뭔 행사를 했냐? 조국을 쫓아낸 건 우리가 쫓아냈다 해서 자기들끼리 시상식을 했습니다. 이게 자유한국당입니다. 이게 자유한국당. 자유한국당 빨리 해체해. 해체하고 여기 와서 일로 와서 붙어. 당신들은 정당의 가치도 없는 인간들이야. 그 후로도 또 지금 조국보다가 10배 더 센 추미애, 좀 추잡한 여자 같은데 내가 보니까. 아니, 이 사람은 대한민국 정부 국토를 국가 공유를 해야 된다. 여러분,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땅, 여러분 부동산을 문재인한테 갖다 바치고 싶습니까? 이런 여자를 다시 또 법무장관으로 임명해서 실현하겠다는 것입니다.
지 것부터 내놓으라고.
그렇지. 지 것부터 내놓으라. 맞아요. 지 것부터 내놓으라고. 거기다가 지난주에는 청와대 비서관이 오전에 뭐라 그랬냐? 대한민국의 모든 주택은 국가가 지명해야 된다. 여러분, 아파트 집을 국가에다 바치겠습니까? 아니요. 그러다가 언론이 저항하니까 오후에 그것은 그냥 그렇게 하려고 생각해봤던 것이다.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 정부와 문재인은 목표점이 분명합니다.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김정은에게 갖다 바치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는 의심이 아니라 분명한 사실로 드러난 것입니다.
미쳤어요. 그야말로 미쳤어요. 정신 나갔어요. 그러나 여러분, 저는 이렇게 저들이 미친 짓을 함에도 불구하고 한편으로는 안심하는 것은 뭐냐? 대한민국 국민들이 70년 동안 이승만의 4대 건국이 너무 깊이 뼛속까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들이 떠들어도 결정적인 순간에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일어날 것이다. 그 증거로 호남에 대한 현재 상태를 보고 저는 확신을 얻었습니다. 김경재 총재님도 호남 출신입니다. 이번에 내가 이 대한민국 운동을 하면서 근래에 전라도 호남에서 주로 기독교인들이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앞장서서 어떤 운동이 일어나고 있느냐. 내가 다음 주에 드디어 광주대회의 날짜를 잡았습니다. 지금 광주에서 플래카드를 달고 다니는 차들이 70대가 광주 시내를 헤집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들이 뭐라고 말하느냐. 이건 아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 전라도는 <clears throat> 건국할 때에 고려대학교 설립자 누구죠? 그리고 또 송진우 선생님, 그들은요 일제시대 때 <clears throat> 지주들의 아들입니다. 일본 놈들이 한국을 지배할 때 지주들의 아들을 예우하여 그들을 일본 데려와서 다 유학시키고 일본 유학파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이 항복하고 일본이 항복하고 건국될 때에 큰일 났단 말이야. 이승만 박사가 들어오면 자기들을 혼내킨단 말이야. 니들 왜 일본 놈들 앞잡이했어? 그래서 대비하기 위하여 먼저 <clears throat> 당을 만들었어요. 그게 한민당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이게 바로 지금 민주당 당사에 가면 자기들의 족보라고 제일 먼저 한민당이라고 써놨어요. 그들은요 철저한 우파입니다. 우파. 그리고 그들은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될 때에 이승만 대통령을 잘 받들어서 대한민국을 탄생시키는데 지역별로는 전라도가 제일 앞장섰던 것입니다. 그 후에 이제 그때는 빨갱이는 다 경상도에 있었습니다. 주로 김문수 지사님의 고향인 영천. 전부 빨갱이 구덩이입니다. 그게 다. 그 통혁단 출신들이 다 거기 아닙니까? 돌아가신 분들이 다. 그 이름 누구시겠어요? 김종태. 다 그 경상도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후에 박정희 대통령이 대통령이 될 때에 전라도가 적극 후원했습니다. 새마을운동 박정희 리더십에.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인사를 할 때에 보니까 세 자리거든요. 육군참모총장, 검찰총장, 국무총리. 이 세 가지를 전라도를 안 시킨 거야. 그러니까 전라도 안에서 섭섭마귀가 들어간 거야.
그래서 전라도가 안 된다, 우리도 권리를 찾자 해서 김대중 대통령을 당선시켰으나 김대중 대통령은 돈을 전라도에 하나도 안 갖다 주고 다 어디다 갖다 줬어요? 북한에다 갖다 주고 호남을 개발은 뭐냐? 겨우 광주 시내 안에 있는 공항을 자기 고향 저 무안으로 옮긴 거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전라도에서 전라도로 옮긴 거예요. 그러니까 전라도가 야, 김대중한테 우리 배신당했다. 에이, 그래도 한 번만 더 속아보자 해서 노무현을 당선시켰습니다. 똑같은 거요. 아니, 전라도에다 돈 하나도 안 갖다 주고 다 북한에다 갖다 준단 말이야. 그래서 이 전라도 사람들이 조금 화가 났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상 세 번 문재인을 당선시켰는데 이제는 돈을 북한에 갖다 준 게 아니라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에 넘기려고 하는 걸 보고 지금 전라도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거는 아니다 이거, 이건 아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제가 애국운동하는 걸 보고 저는 내 친구 절반이 아니라 90%가 호남 목사들입니다. 내 친구가. 그들이 날 그래요. 참 전광훈 목사 설교도 잘하고 우리 교회 와서 부흥회할 때 너무 내성이 하는데 애국운동은 아니야. 아니 왜 그렇게 자꾸 김대중이 빨갱이라 그러고 왜 그러냐 나한테 자꾸 그래요. 난 김대중 빨갱이라 한 적은 없어요. 그냥 좌파라 그랬지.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요 주제 하나만큼 나하고 만나면 항상 입씨름을 하는데 이번에 제가 검찰에 구속됐다가 적부심에서 나온 거 여러분 보셨죠? 네. 여러분의 기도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서초동까지 와서 김문수 지사님을 필두로 하루 종일 우리 내 부인 마누라 서명이가 저녁에 오더니 울더라고. 그랬어요. 왜 울어 이 사람아 그랬더니 김문수 지사님이 불쌍해서 운다는 거예요. 아, 이 사람아 신랑이 깜빵 갔다 왔는데 날 보고 울어야지 왜 김문수 보고 왜 우냐니까 당신을 위해서 15시간을 한 번도 자리에 앉지 않고 서초동 앞에서 15시간을 마이크 잡고 당신을 위해서 운동하고 소리 지르는 걸 보니까 나는 우리 지사님 때문에 운다 그러면서 집사람이 엉엉 우는 거야. 그 지사님이 내 마누라를 뺏어가 버렸어. 그런데 내가 그날 깜빵 갔다 온 것도 아니지만 진짜 깜빵은 작년에 2달 갔다 왔는데 이번에 제가 거기 갔다 온 것 때문에 저하고 중간에서 요 주제 하나만큼은 충돌했던 내 친구들 또 서울시내 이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100% 다 우리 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거는 아니다 이거야. 이거는 전광훈이가 욕하는 건 동의하지 않지만 이거는 아니다 이거야. 이거는. 그리고 나는 어제 정말 기쁜 또 한 사건이 터졌는데 한 달 전에는 여의도 이영훈 목사님이 도저히 안 되겠다. 김문수 지사님이 쓴 그 글을 조선일보 걸 보고 대한민국은 주사파에 점령된 나라 이걸 보고 이영훈 목사님이 충격을 받아가지고 나를 만나자 해서 만났더니 저 목사 필요 없어. 내가 이 운동에 앞에 나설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3.1절 때 2월 29일 날은 여의도 순복음 70만 명, 그 교단 157명, 7만 명을 몽땅 데리고 나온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리고 어제는 저 윤석전 목사님이라고 여태중앙교회 들어보셨죠? 그 목사님이 29일 날 3.1절 때 전 성도 15만 명 데리고 나온다는 것입니다. 공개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민단체 쪽으로는 완전히 비대칭 전력으로 우리가 이겼습니다. 광화문 광장도 뺏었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운동하던 촛불 시위 빨갱이들은 다 서초동으로 쫓겨가고, 서초동으로 쫓겨간 것은 또 신의 한수가 쫓아가서 거기서 맞불 집회를 해서 여의도로 쫓아내고, 이제 시민단체는 우리가 완전히 이겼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비대칭 전력인 정치입니다. 정치. 시민단체는 이겼는데도 우리는 정치가 아니니까, 정당이 지니까, 무슨 황교안 대표님이 말이야 이 마당에 문재인하고 영수회담을 하자. 나는 황교안 장로님을 너무 사랑하고 지금도 사랑하고 또 한편으로는 내가 섬겨왔고 그 섬겨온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릴 수 없을 만큼 이렇게 짝사랑하고 섬겨왔는데 착하고 신앙도 깊고, 그런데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라 하늘로부터 정치 은사를 못 받은 거예요. 정치 은사는 내가 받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황교안 대표님한테 많은 얘기를 했고 인터넷 댓글에 보면 전광훈 목사님 황교안 장로님을 가르치세요. 다시 한번 생각해서 가르치세요 하지만 아무리 가르쳐도 안 돼요. 100번 가르쳐도 안 돼요. 황교안 대표님은 내가 마지막으로 이 말을 했습니다. 장로님, 다른 것은 다 이해하지만 앞으로 4월 15일까지 공천심사위원장 이 한 사건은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니까 요거 하나만큼은 발표하기 하루 이틀 전에 꼭 저하고 한번 상의해 주십시오. 내가 거기에 개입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같은 사고를 칠 것 같아서 그랬더니 그냥 웃기만 하고 하더라고요. 결국은 공천위원장 딱 임명하고 공심위원장 또 8명 임명한 거 보니까 나라가 북한으로 넘어가게 생겼어요. 이런 상태로서는 비대칭 전력인 정당과 정당끼리의 싸움에서 4월 15일 가서 여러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길 것 같습니까? 100% 집니다. 100%. 그러면 저는 우리 애국 국민들과 함께 더불어 1년 동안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광화문광장에서 울며 불며 통곡하고 울고 밤을 지새워가면서 청와대 광야교에서 목사님들이 생명 걸고 싸우는데, 아니 우리의 선수인 비대칭 전력의 정치 쪽에서 힘도 한번 못 써보고 계속 내어주니 이거는 이렇게 갔다가는 망할 것은 뻔하고, 우리가 이렇게 생명 걸고 투쟁해서 결론이 결국 북한에게 나를 넘겨준다면 우리가 미쳤습니까? 이 짓을 하게. 그래서 제가 이 정당을 하겠다고 하는 이분들의 말에 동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저와 함께 하늘로부터 사인이 동시에 왔습니다. 김문수 지사님에게도 동시에 하늘로부터 사인이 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당 발표한 게 딱 일주일 전이거든요. 구정날 아시죠? 그날 발표를 했는데 오늘 이렇게 완전한 정당을 만들어 중앙당 창당이 이루어진 것은 세계의 기록일 것입니다. 정당사의 기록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저는 믿음이 적어서 인간적으로 불안하고 과연 하늘의 하나님이 이걸 동의할 것인가. 기도해보니까 성령은 그래요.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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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더라고요. 성령 잘한다 잘한다 그러는데 그 눈을 뜨고 또 현실을 확인해야 되니까 제일 먼저 확인하기 좋은 방법은 유튜브 언론에 달린 댓글들을 내가 아는 너알아 TV에 그만 3,100개, 3,100개를 다 읽어봤습니다. 댓글 전체를 읽어보니까 97%는 뭐냐? 전광훈 너무 늦었어. 진작해야지. 이게 97%고 그중에 3개는 뭐냐면 또 극렬하게 나를 막 욕해요. 또라이, 미친놈, 뭐.